일단은 여기 시트 조절기가 있어요. 여기가
이거 젖혀봐봐. 이거 어떻게 젖히는 거지?
이것도 버튼을 누를 수
어떤 버튼 누르는 거야?
이렇게. 아, 좀 별로 안 젖혀지네. 우와, 우와.
자고 한번 자고 하자.
아, 근데 현대보다 덜 젖혀진 것 같아.
올려보라고 이거.
그리고 이제 앞에 보시면 이게 무선 충전기가 있고요. 무선 충전기 같은 경우는 지금 핸드폰이 지금 있으면 좋겠지만 핸드폰이 없고, 지금 안내 USB 미디어, USB 미디어 카운트는 USB 있다. 이
음악도 나와?
그냥 USB가 이렇게. 이게 왜 부실해? 진짜. USB 정지.
USB 꽂으면 음악 듣는다고.
이렇게 올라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완전 젖힌 거 같은 게? 아, 더 젖혀졌는데? 완전 젖혀보라, 완전히.
아, 너무 편해.
머리를 대보라고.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여러 면에서 이렇게
너 그러고 있어. 잠깐만, 그러고 있어. 그럼 나 하나 찍어. 너가 나 찍어줄래?
Reclining. 아우. 시작을 못해요, 내가.
아니, 저거 찍으라고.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죠.
이게 안 나오잖아. 그 옆으로 찍으라고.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자, 안내라든가 그리고 안내라든가 운행정보라든가 뭐 운행정보는 어디 서울에서 부산 그런 것 같은 이렇게 정보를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것부터 끌게요. 그리고 서울에서 부산 내가 그런 거, 그리고 스카이라이프 TV를 볼 수 있고요. KT 스카이라이프예요. 이거 지금 똑같은 거고, 라디오라든가 요청하기 뭐냐면 화장실이라든가 이게 현대차라든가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USB 포트가 있으니까 일단은 무선 충전 시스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이 있고요. 핸드폰이 갤럭시 S7 엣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시면 무선 충전이 됩니다. 이렇게 네, 취소하겠습니다. 화장실이라던가 이렇게 돼 있고 사용 안내도 나와 있고요. 무선 충전이 되니까. 근데 지금 컵홀더도 있고, 이건 뭐지? 뭐였더라?
옵션 들어가면 2억 7천이 넘죠?
2억 7천. 그러면 요거 많이 받아야 되겠네, 이거?
<laughs> 4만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부산이요?
네, 부산 44,400원이고 광주가 32,000 얼마.
모니터가 다 있는 거예요, 차마다?
네, 차마다 다 있어요.
올라 내려봤더니 위에도
지금 TV도 다 하고.
해설대는 저 밑에
나오실 거예요? 잠깐만. 예.
고속버스인데. 그리고 사용 안내 어떤가?
아, 다 전동이네요?
네, 전동이에요.
다 전동이에요.
프리미엄 고속버스 이제 8월달에 나올 거라고 지금.
아, 베개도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러네.
네, 베개도 올라가는 해가지고. 프리미엄 고속버스 4만원 정도 타고 지금 무선 충전도 되고, 지금 테이블이 이렇게 나옵니다. 테이블은 정말 먹을 거 일단 현대보다 낫고 <laughs> 이렇게 매끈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고요. 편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버튼 하나로 이렇게 누를 수 있어요. 이렇게 reclining 되고요. 버튼 하나로만 진짜 너무 편하게 가는 거 아니니 이거? 야, 버튼 하나로 할 수 있고, 일단은 위치가 일단은 문제인 것 같은데.
보는 거, 책 보는 거가 있구나.
네, 독서등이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청하기는 기사님한테 뭐 화장실 급하다, 나 화장실 누르면 이렇게 가요. 이게 운전실로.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되고, 네, 취소하면 되고요. 현대 기아도 다 돼 있으니까.
프리미엄 고속버스 44,400원 주고 타세요. 이거 44,400원.
가만 부산이요?
네, 부산이요. 비싼.
아직 투입 안 된 거죠?
네?
투입 안 됐죠?
투입됐죠? 현대차는 이미 투입됐고요. 기아차는 이제 8월쯤에 투입 예정이라고.
44,400원이요?
네, 44,400원.
21, 20, 20.
이거는 reclining도, 아, 이거 어떻게 올리지?
와, 넓다 넓다. 지우야 앉아봐. 앉아봐 지우야. 안쪽에 앉아봐. 그래 아빠
그리고 이거는
딱 누워봐.
그리고 이렇게 한, 이거 정말 편하게 부산까지 갈 수 있어요. 부산이요. 이게 부산이랑 광주. 그 대신 비싸요. 4만원이에요. 4만원.
4만 원이요?
네, 부산까지 44,400원이요.
4만 원이면 KTX랑 KTX도 더 싸네.
네.
KTX도 낫겠다.
진짜 편하게 가시려면 이거 타는 게 추천해요. 진짜. 아, 나는 진짜 시간이 여유 있는데 편하게 가고 싶다. 이번에 노선 확장, 이번에 부산만 아니라 다른 노선도 들어갈 예정이에요. 이걸로 올라가고 이렇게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리고 이렇게 전환이 되고요. 그리고 홈 버튼 누르면 홈으로 들어가죠. 이번에 사양면에서는 이렇게 보완이 되었고, 이렇게 무선 충전이랑 케이블도 이렇게 쉽게 나가게 이렇게, 아, 너무
준하야.
정말 편하긴 하다.
네, MAN 서울 시내버스에서 투입될 이제 만 라이온시티 버스입니다. 이번에 MAN이라서 그래서 이번에 시내버스 위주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거 저산버스.
이렇게?
일단은 라이온시티, 만 라이온시티 서울 시내버스 들어올 예정이고요. 이제 3도어 버스로 이제 현대에서 안 돼, 들어올 예정이고요. 일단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상이 몇 메다짜리예요? 이게 길이가요? 예? 길이가 몇 메다?
12m요.
예?
12m.
12m요? 아, 이건 서울밖에 못 굴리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자, 잠시만요.
3개짜리에다가 중소도시는 꿈도 못 꿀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시트가 이렇게 돼 있고, 앉아봤을 땐 일단 앞에는 대우 버스 같이 되어 있고, 이렇게 스탑 버튼이 있고, 스탑 버튼이 있으면 뭐가 좋냐면 난 내려야 되는데 이렇게 뒤에까지 이렇게 닿는 경우가 있는데 안 닿아요. 이게 대우는 닿아요. 대우는 현대기 대우는 닿는데 이렇게 만들어준 것도 감사하네요. 그러니까 현대 2017년형은 이렇게 되어 있고,
아, 회사에다가 아니 회사에다가 키 넘버 알을 수 있어요?
교통카드 찍을 수 있고, 네, 여긴 저상 의자고요. 앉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장애인 전용. 일단 스탑 봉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470. 470.
이렇게 스탑 버튼이 있고 손잡이는 이렇게 흔들린다는 거. 근데 이렇게 고정이 안 돼서 그래요. 이렇게 장애인 지사 지금 이렇게 휠체어만 돼 있는데 전동 휠체어도 될까? 이게 뭐, 죄송합니다. 이거 휠체어도 될 텐데 이거 장애인을 위한 공간이 있고, 이거 전동 휠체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거 전동 휠체어가 좀 크기가 좀 너무 커서.
거기서 앉아봐.
일단 스탑 버튼이 여기 있고 스탑 버튼이 또 여기 있어요. 근데 아, 잠시만요. 좁아.
일로 앞으로 가는
카드 단말기가 하나 있는데 원래 대부분 두 대 달라거든요. 원래. 네, 이거는 안 되더라고요. 이거 구조상으로 안 될 것 같고, 여기도 있고. 잠시만요. 이렇게 복마다 있는 건 아니죠. 스탑 버튼이 다 있고, 근데 반대로 의자가 있는데 모르겠다. 일단은 스탑 버튼이 또 있고, 일단은 이렇게 찍을 수 있고, 이렇게 뒷자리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혼잡한 구간 전장 11m고요. 전장이 11m 있는데 비해 3도고, 일단 내릴 때 분산이 좀 잘 될 것 같아요.
넓어요.
그러니까 장애인 전용 휠체어도 있고,
아, 뒤에도 있네.
일반적으로 시내버스 내리는 것도 있고, 이렇게. 야, 이거 고정이 안 됐다 이거. 잠시만. 스탑 버튼이 있는 건 맞고, 카드가 찍긴 안 맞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움직인다는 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좀 이거 같이 쓰다가 이거 좀 이거를 좀 이렇게 봉을 놔두다가 세 개인데 두 개긴 한데 문이 세 개인 건 맞아. 그 장애 시설도 있고.
일단은 이렇게 문이 두 개니까, 두 개이다 보니까 일단은 내리는 수요가 많은 그 서울 도심을 통한 거 462번이라던가, 죄송합니다. 462번이라던가 좀 저장이 많은 거. 서울 시내버스에서는 특화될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저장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해체 리포트 이거 버튼인가?
Bringing environmental protection onto the road.
버튼인 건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거는 방향 지시등인가 이거 모르겠네.
MAN even moves the German soccer champions.
연장이 11m 비해서 수요가 분산이 잘 되는 거, 분산이 잘 돼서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인사드리고요. 이거 버스 조금만 지워.
While enjoying success in Brazil.
Our tour has two attractions: the short tour to the wilderness and then going inside to the world's largest ice tunnel.
Every day is different. Every day is there is a saying in Iceland that don't
이거 뭘까? 이거 센서인가?
weather is changing.